적은 전설적. 적은 전설적.
아, 카서스가 진짜 미쳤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미쳐
약간 다른 템 올리고 가도 되는 것 같아. 이득을 봤는데 왜 더 하지? 카서스, 아, 이거 파이크가 들어갔으면 안 됐거든요?
승리시 3만원 새루야 화이팅.
승리시 3만원? <coughs> 크라운님 승리시 2만원? 3만원에 2만원? 오케이, 5만원? 오케이. 지금 저희 팀 리신이랑 제드가 11death, 15death. 아, 다이아 궁 빠졌다. 어? 4인궁? 4인궁 지대로 들어갔어. 할만해? 할만하긴 뭐가 할만해. 카서스 궁만 쓰면 게임이 끝나는데. 와, 강타의 씨 무슨 <laughs> 이게 도대체 나올 수 있는 수치야 이게? 9kill 11death, 4kill 16death. Mid 블라디 카운터 챔프 좀 많죠? 어? 님들 이 자식 그 자식인가? 얘 그 자식인가 진짜? 넌 죽었다 진짜. 이거 혼내주러 갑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하시면 스킨 드려요. 뭐 스킨? 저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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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 스킨은 댓글! 댓글 영상당 한 분 고정 댓글! 여기구나. 아, 제드 초상화 가져와. 제드 초상화 가져와. 아이씨, 개빡치네. 기다려봐요. 넌 죽었다 이 자식아. 넌 죽었어. 2kill 14death? 아니 4kill 16death? 넌 죽었어 이씨. 죽었어 넌. 넌 진짜 죽었다. 개빡게 말게 여러분. 절대 지면 안돼.
새루야 승리 시 제드 솔킬마다 5,000원씩 참교육하자.
제드 솔킬당 5,000원씩? 아, 근데 솔킬은 또 힘들긴 한데. 나이스 제드 또. 역시 제드야. 넌 믿었다. 제드 믿었거든요? 오이오이 제드 믿고 있었다고. GG?
Top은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.
새루야 솔킬 안 해도 돼. 그냥 제드 킬할 때마다 5,000원 어시는 안 돼.
오케이. 제드 킬. 제드 킬 5,000원. 전판 내 강의 유튜브 각을 망친 제드. 4kill 16death 제드. 이번 판은 벨트 갑시다. 그래도 잭스가 너무 세다.
적을 처치.
나이스. 괜찮아요, 안 죽어요. 네, 괜찮아요, 죽어요. 아, 더 밟았어. 더 밟은 게 개에바네. 아, 더 나 밟았으면 안 죽는데. 절대 안 죽.
습니다. 적을 처치.
아, 그치? 아씨. 아이, 시겁했잖아, 신드라 형. 아이씨. 아, 근데 전판에 똥 싸던 쟤도 어디 갔냐, 생각해보니까. 화나네. 진짜 너무 센데, 잭스? <laughs> 잭스 완기했다. 내가 10레벨이고 쟤 9레벨인데 내가 지네? 아! 아이씨, 매드굿을 가야겠다, 이거. 너무 이속이 딸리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쓸지. 제드를 제가 상대할게요. 아, 근데 지금은 약간 질 수도 있어요.
제압.
제드가 지금 템이 저보다 훨씬 잘 나왔거든요? 질 수도 있는데. 일로와. 나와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속이 그냥 뻥 뚫리네. 넌 죽었다. 넌 계속 죽일 거야, 내가. 5,000원 적립이요. 제드 계속 제가 조팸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일로 와이씨! 나이스! 됐어. 1200원. 쓸지. 바로 가요. 라바, 이번 판 존냐 캔슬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근데, 오, 나이스. 창 잘 피한, 아, 지나? 설마? 설마죠?
마무.
새루야, 로그 보면 알겠지만 제드 미션 승리 시인 거 알징?
아, 알죠, 알죠. 알죠, 알죠. 정신을 못 차렸네, 쟤. 제드 top 쪽 오거든요? 니달리도 같이 온다. 이거 약간 매드 무비 한번 찍어야 되나? 약간 힘들어 보이긴 하는데. 니달리 제드 다 오거든요? 창 피했고, 표창 피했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제드 씨, 도망가는 거 봐. 개빡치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그래 뭐야. 아, 난 진짜 최대한 열심히 했다. 우리 팀 없이 4대1 했는데. 초시계. 어, 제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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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드.
아군이
아, my god. 이거 다 온다, bottom으로. 초시계가 이 3번이 아니었구나. 제드! 아씨, 일단 캐틀부터 자를게요. 어쩔 수 없다. 내가 살려면 캐틀을 잡아야 돼. 제드 잡아! 아, 내가 못 잡는 게 아쉽다. 아, 내꺼 5,000원인데. 근데 게임을 이겨야 되니까 일단. 얘가 전에 저 있으면 절대 못 와요, 얘네. 올 수가 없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
아, 카이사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드, 제드, 제드 잡으러 가야겠다. 제드. 제드야, 일로 와서 죽어. 아, 나한테 죽어, 제발.
학살 중입니다.
여기 와드 있는데. 피 많이 빼놔가지고 못 들어온다.
학살 중
제드가 올 때 됐거든요. 제드가 카이사한테 W 궁 쓰는 순간 내가 죽인다. 너 와 빨리 제드. 제드가 분명 카이사 잡으러 올 거거든요.
날뛰고 있습니다.
여기 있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일로 와. 넌 나랑 놀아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 나랑 할 얘기 남았잖아.
아! 나 쟤를 못 잡으면 올 거야 진짜. 여기 있다. 일로 와. W 안 썼거든요. 여기 있다.
아, 왜 니킬이야! 제드 잡아야 돼. 아, 나 이대로 끝낼 수 없어. 제드 진짜 잡아야 돼요. 마무리로 한 번 더 잡고 끝내야겠다. 아, 신드라, 아, 카이사 계속 물리네. 야, 제드! 제드, 아! 내 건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제드님, 수고하셨습니다. 오케이. 내 눈웃음까지 칠라다가 눈웃음 참았다. 10death는 찍자, 제드야. 일로와.
탑을 파괴했습니다.
일로와. 아, 왜 니킬이야? 그래도 10death는 찍었네. 다행이다.
파괴했습니다.
아, 나 킬을 못 먹네, 제드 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운명이 장난인가? 아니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진짜 우리 팀 뭐 하는 거야, 얘들아. <laughs> 이렇게 하는데. 이거 존냐 팔고 루덴. 영약. 미쳤나봐. 왜 이렇게 빠꾸가 없어, 얘야. 이거 와드인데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시야가 안 보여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제드! 제드 잡아야 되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잠깐만, 진짜 큰일 났다. 아, Q 빨아면 잡았는데, 씨. 어?
더블
어? 나이스. 제드, 제드! 일단 얘네 못 오게 막아요. 끝났다. 제드, 제드, 제드 잡아야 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케이틀린 말고 제드. 케이틀린 말고 제드. 케이틀린 말고 제드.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.
빼용! 와, 속이 후련하다 진짜. 와. 아, <gasps> 딜량 봐. <laughs> 님들 한번 딜량 봐요. <laughs> 쌈레전드 딜량.